네, 안녕하세요. 주식하늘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넥신 같이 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추천주에 대한 리뷰랑 추가적인 추천주 안내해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영상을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넥신이고요. 제넥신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제넥신 같은 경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이제 여기 12만원 부근에서 지지를 하고 오를 가능성이 있다. 여러분들 한번 수요일쯤 매수를 해보셔라 라고 이제 지지난주죠. 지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었고, 그랬을 때 실제로 그 다음 주인 저번 주에 이렇게 매수 자리가 나왔죠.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그냥 보시기만 하는 게 아니라 영상을 보시고 이 영상에 대한 내용을 토대로 활용을 해서 대응까지 연결을 했을 때 이렇게 수익이 난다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세요. 지금 이렇게가 28% 정도 나오는데, 그럼 20% 이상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챙길 수 있을 만한 구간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영상을 통해서 제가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나는 영상 봐도 그런 거 모르겠던데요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영상에서 다 알려드리고 있었는데 여러분들이 나는 수익 못 냈는데요 이러면 저는 이제 더 이상 해드릴 게 없는 거예요. 왜냐면 다 알려드렸으니까 이 이상 어떻게 다 해드릴 수가 있겠어요. 그쵸? 제가 안내를 해드리면은 그거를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투자를 잘 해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해보셔야 실력이 늘어요. 무서우면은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연습을 하세요. 사실 제넥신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마 보유하셨거나 아니면 사고 싶거나 궁금하거나 그래서 보셨을 텐데, 그랬으면 여러분들이 내가 보유하고 있지 않다, 그럼 여러분들 한번 사보는 거죠. 한번 사보는 거예요. 대응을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했을 때 수익이 되잖아요. 그쵸? 만약에 얘가 못 가. 그럼 마이너스 3%에서 짧게 자르고 어떤 식으로든 여러분들이 아, 이렇게 하니까 안 되네, 저렇게 하니까 안 되네, 얘가 그리고 여기서는 지지를 못하는 거구나, 이렇게 조금 배우는 게 있겠죠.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어떤 영상을 그냥 보시기만 할 게 아니라 대응까지, 그리고 영상을 골라서 보시는 것보다 전체적인 영상을 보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조금 수익을 챙기는 게 좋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수익 챙기고 확정하고 나머지 물량으로 편안하게 쭉 보시는 걸로 그렇게 좀 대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제넥신 같은 경우가 우리가 어쨌든 지금 주목을 해볼 수 있는 거는 국내 백신 관련해서죠. 국내 백신 관련해서 임상 결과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또 주가에 대한 흐름이 굉장히 달라질 수가 있겠는데, 그 백신 관련해서는 우리가 백신이 나온다 안 나온다 라는 것보다 어쨌든 결과가 좋다 안 좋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짐작을 할 수가 없어요. 그냥 기대만 할 뿐이지 이거 이렇게 된대, 이거 이거래 라고 확신을 할 수가 없는 부분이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그런 부분이 리스크가 있을 것 같고, 사실 이제 제넥신 같은 경우가 지금은 백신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주목을 받고는 있지만 신약이라든지 어떤 이제 가지고 있는 파이프라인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이제 파이프라인 속에서 어떤 식으로 앞으로 또 그것들을 임상을 통해서 좋게 매출로 연결을 시키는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계속해서 주목을 해볼 필요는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은 단기적으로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조금 대응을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네, 어쨌든 제넥신 같은 경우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대응하신 분들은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신다라고 한다면 그냥 다 보세요, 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셔야 되는 게 지금 박셀바이오 같은 경우도 오늘 이렇게까지 갭상으로 오르잖아요. 제가 이거를 이때 추천을 드렸어요. 영상에서. 여러분들 이제 이날 화요일 영상에서 수요일날 10만 6천원 전후에서 한번 대응을 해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고 10만 6,300원 찍었죠. 그럼 전후라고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자율적으로 그 전후에 대한 밴드를 만들어서 대응을 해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박셀바이오 영상 보시고 매수하신 분들 벌써 수익률이 얼마예요? 한번 볼까요? 또 27%네. 그럼 20% 이상을 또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조금 수익 났으면 수익 좀 챙기고 나머지로 보시더라도, 안 챙기고 쭉 보시더라도 어쨌든 결과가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아무 일은 일어나지 않았지만 뭐라도 했으면 수익이든 손실이든 수익은 이렇게 크게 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신 거잖아요. 손실은 내가 생각하는 손절 라인에서 짧게 자를 수 있었는데 이렇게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걸 여러분들이 놓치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을 좀 잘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여러분들 심심해서 영상을 찍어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아무나 아무렇게나 되라, 아유 그냥 봐라, 이렇게 그냥 그런 아니란 생각으로 영상을 찍어드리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저는 투자자분들이 영상을 통해서 조금 대응의 이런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대응 가이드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서 시간 투자해서 분석해서 여러분들한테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실 때도 여러분들이 어떤 그런 부분들까지 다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다. 신풍제약도 뭐예요? 신풍제약 같은 경우도 제가 요날 여러분들한테 이제 요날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어요. 내일 17만원 전후에서 한번 보셔라. 17만 500원이잖아요. 그럼 이게 뭐겠어요, 또. 이게 또 여러분들 또 수익이잖아요. 그쵸? 그럼 여기서 또 수익이 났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또 볼까요? 여기서 보면은 10%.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10% 안에서는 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확신이 없고 내가 모르겠어, 어려워, 무서워 하면 연습이라도 해보는 거죠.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 뭐라도 했을 때 얻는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얘기를 제가 진짜 여러분들 귀에 딱지 않도록 매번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러니까 물론 잘하신 분들도 계시겠죠. 잘하신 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하지만 구경만 하고 아 진짜 올랐네? 그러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것보다 조금 그냥 해보시는 거죠. 연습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도 어쨌든 계속해서 경험이 쌓이고 누적이 되면 실력이 늘어요. 보는 눈이 생기고 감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어떤 수익적으로나 실력적으로 굉장히 향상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 스스로 혼자 하기가 어려우면 영상을 통해서 제가 드리는 가이드를 바탕으로 대응을 해보시는 건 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조금 도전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수익 축하드리고 싶고요. 사실 이제 신풍제약 하니까 이제 저희 방 같은 경우는 신풍제지를 실제로 대응을 했어요. 오늘 이제 신풍제지를 매수를 이제 3,250원에서 여기 부분에서 이제 매수가를 드렸었고, 그래서 요렇게 수익으로 마감을 했는데, 이제 요런 것들은 제가 유튜브에 못 드리죠. 실시간으로 추천을 드리는 거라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는 영상 봐도 수익이 안 나고 모르겠고 못하겠고 하시면은 그냥 저랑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랑 같이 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하면서 지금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어떤 종목들로 지금 대응을 해야 되는지, 어떤 종목들로 봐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제가 드리는 가이드를 다 따라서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랬을 때 1개월에 이제 33만 원이고 2개월에 44만 원이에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러분들 2개월 이용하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다. 왜냐면 하루 단가가 조금 더 효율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들 조금 참고해 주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번호로 여러분들 성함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이 어떤 이유를 대서라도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고 혼자서는 어렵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주식하는 채널을 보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저랑 투자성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시니까 계속 보거나 그러실 거잖아요. 그랬을 때는 일단 조금 해보면서 경험치를 쌓는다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요런 라인들 계속해서 제가 이런 관련주들을 추천드리고 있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제 추천드렸던 종목들 YN텍 같은 경우는 지금 매수가 밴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수가 분할로 매수 잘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오늘 그리고 다음 주 초에 지지했을 때 반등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YN텍은 폐기물 관련주라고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그리고 이제 TBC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수익 났을 거예요. 한 4% 정도 수익 축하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리포트 내용 좀 좋은 거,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최근에 조금 중장기적으로 추천드렸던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뭐냐면, 이제 넷마블 같은 경우도 제가 추천을 드렸었고요. 그리고 카카오 게임즈도 한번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이제 제가 며칠 전에는 NC소프트까지 좀 말씀을 드렸었죠. 그랬을 때 오늘 이제 리포트 내용에 하나, 어제네요, 있었는데, 차이나 열린다, 중국 정부 4년 만에 한국 판호 발급 재개라는 내용이고요. 그랬을 때 12월 2일 중국 광전총국은 42개 외신 게임에 대한 판호 발급을 공시하였으며 4년 만에 컴투스 모바일 게임 서머너즈워 천공의 아레나 이제 판호를 발급하였다라는 거예요. 한한령 이후에 한국 IP 게임이 내자 판호를 받거나 해외 법인을 통해 우회해서 받은 경우 공식적인 한국 게임의 외자 판호 발급은 2017년 이후 처음이며, 서머너즈워 이제 천공의 아레나는 글로벌 흥행에 성공한 한국 대표 IP라는 점에서 국내 게임사들이 본격적으로 중국 시장 진출을 준비할 수 있는 매우 긍정적 시그널이다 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중국 정부의 게임 판호 발급은 게임 총량제에 의식하여 선별된 허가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텐센트, 넷이즈 치중된 중국 게임 시장의 지배력을 분산하고자 하는 의도가 존재하나 결국 중국 시장에서 기대할 만한 인기 IP 게임, 그러니까 중국 대형사의 한국 대표 IP 게임 등 계단식으로 오픈될 것으로 전망이 된다라고 하고요. 그랬을 때 결국 내년에 한국 게임사들의 중국 진출 상황을 개선될 것임이 분명하며 중국 출시를 준비했던 국내 게임사에 대한 긍정적 시각이 필요하다. 컴투스의 직접적 수혜, 펄어비스, 넷마블 등의 긍정적 시각. 사실 이제 펄어비스 같은 경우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전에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펄어비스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얼마에 추천드렸냐면 20만원 이하에서는 여러분들 매수 관점으로 보셔라. 20만원 이하에서 이렇게 기회를 많이 줬는데 여기에서 사고 위에서 팔고 여기서 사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사고 여기서 팔던가 여기서 팔던가.
그러니까 20만원 이하에서는 사셔라, 매수 관점으로 보셔라 라고 펄어비스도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그리고 이제 중장기 종목들은 제가 드리는 매수가를 여러분들 기억을 하셨다가 그 매수가로 다시 오면은 그때 또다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함으로써 수익을 계속해서 만들어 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 조금 보시고, 그러니까 지금 사는 건 안 되죠. 지금 사는 건 안 돼요. 지금은 안 되고, 이제 제가 넷마블 사라고 할 때 여러분들 넷마블 샀으면 지금 수익 중이실 거 아니에요. 넷마블이나 뭐 카카오게임즈도 아직 이제 카카오게임즈도 크게 뭐 오른 건 아니지만 여기에서 제가 매수하셔라 라고 했으니까 여기에서는 수익을 냈겠죠. 사실 요때도 매수하라고 해서 여기서 여러분들 5만원 이상 갔으니까 수익 챙길 수 있었고요. 또 여기서 매수하셔라 했으니까 오늘도 또 5만원 찍었으니까 짧게라도 수익을 낼 수 있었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계속 영상에서 여러분들 힌트를 얻어서 여러분들 대응에 참고를 하시라는 거예요. 결론은 똑같아요. 영상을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들 돈 많이 벌어 가셔라. 이게 이제 포인트니까, 사실 이제 정말 대장급은 NC소프트죠. NC소프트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잘 보셨다가 한 주만 매수해보세요. 눌림목에서 한 주 정도를 매수를 하시면 이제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여러분들 이제 투자 비중에 맞게 대응을 해보시는데, 여유가 없거나 이제 나는 좀 적다라고 하시면은 이제 NC소프트 같은 거를 한 주 정도를 사서, 왜냐면 이제 한 주당 단가가 너무 비싸니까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분할 매수해서 모아 가셔라 이런 말씀을 드리기 어려워요. 그래서 매수하시면은 그냥 매수하신 분들은 그냥 목표가 보고 가세요. 목표가 그냥 뭐 100만 원 보고 가요. 뭐 손절가 생각하지 말고 그냥 목표가 보면서 조금 NC소프트 같은 경우를 뭐 한 주든 조금 사서 보셔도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때 이제 중국 쪽으로 열리면 계속해서 지금 게임주들 신작을 앞두고 있고, 그래서 조금 더 우리가 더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이런 관련주들 조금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제가 최근에 이제 게임주들을 추천을 드렸어서 이제 거기에 대한 리포트 내용이 있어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같이 공유를 해드렸고요. 어쨌든 요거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제 제넥신 같은 경우는 그래도 여러분들 제가 수익을 챙겨드린 것 같아서 조금 정말 이제 편안하게 축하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신규 매수는 지금 들어가면 안 되겠죠. 지금 들어가면은 힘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보유하신 분들만 대응을 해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려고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추천주 그리고 종목 분석 잘 해서 또 영상을 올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